히말라야 산맥 깊숙한 곳에는 세상과 거의 단절된 수많은 고요한 동굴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동굴에서 백발이 성성한 어느 노로 수행자가 수십 년째 좌선을 이어오고 계십니다. 몸은 마른 듯 보이지만 꿋꿋한 소나무처럼 곧게 앉아있고 이마와 눈썹 사이에는 세속을 훌쩍 벗어난 듯한 아늑하고 평온한 기운이 배어납니다. 새벽이 밝아오거나 밤이 내려올 때면 동굴 안에서 낮고도 힘있는 목소리의 염송이 울려 퍼집니다. 그분이 되뇌는 여섯 글자는 옹마니베메훔. 날이 바뀌고 해가 지나도 한결같이 이어지는 그 소리에 이 근처를 지나는 이들은 자연스레 귀가 쏠립니다. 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곤 합니다. 바로 그 수행자 주변을 감싸는 말로 형언하기 어려운 평화로운 빛이 어른거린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내면에서 뿜어져 나오는 보이지 않는 힘처럼 느껴져 이를 본 사람들은 절로 걸음을 멈추고 잠시나마 마음을 가라앉혀 그 소리에 귀 기울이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근심에 사로잡힌 사람이든 병고에 시달리는 사람이든 이 여섯 글자를 듣고 나면 묘하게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고요해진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단순해 보이는 여섯 글자 안에 어떤 비밀이 담겨 있기에 히말라야 산맥에서부터 티베트 고원, 네팔의 사원과 몽골의 초원에 이르기까지 셀 수 없이 많은 수행자들이 수백 수천 년 동안 이 여섯 글자를 수행의 핵심으로 삼아 밤낮 없이 염송해 왔을까요? 대승장엄 보안경에는 이 여섯 글자로 이루어진 대명주가 관세음 보살께서 친히 전하신 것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생의 업장을 소멸하고 육도윤회의 고통을 풀어낼 뿐 아니라 심지어 우주의 근본까지 체득하게 해준다고 찬탄합니다. 약사불께서도 칠보교회의 보서에서 제자들에게 밝혀주셨다 전해지는데 겉으로 보면 그저 여섯 글자에 불과하지만 그 안에는 끝없는 비밀이 담겨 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해탈에 이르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일러주셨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에게는 다소 신비롭게 들릴 수도 있지만 고대 인도의 수행 전통에서는 이 여섯 글자를 가장 심오한 지혜를 담은 가르침으로 여겨왔습니다. 단순히 기도이자 명상의 방법일 뿐 아니라 곧 삶을 바라보는 철학이기도 한 것입니다. 만약 이 육자진언을 깊이 배우고 실천한다면 우리 역시 동양의 오랜 지혜의 일면을 엿볼 수 있을지 모릅니다. 옛 이야기에 따르면 부처님의 가르침이 한창 빛나던 시절에 달마가라는 이름의 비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라문 가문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경전을 엄격히 공부해왔을 정도로 총명하고 뛰어난 기억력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훗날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이 감화되어 출가를 결심하고 부처님을 따라 더 오묘한 진리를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달마가에게는 오랫동안 스스로 해결하지 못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미 수많은 경전을 외우고 여러 가지 명상 기법을 익혔음에도 번잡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처럼 가라앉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더운 어느 오후, 달마가는 초조한 마음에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아난 존자가 조용히 경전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난 존자는 한결같이 편안하고 느긋해 보였고 그 평온함이 달마가의 마음에 큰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달마가는 다가가서 예를 갖추고 물었습니다. 존자님, 저는 스승님을 따라 5년간 수많은 경전을 공부했고 다양한 깊은 교리를 이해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제 마음은 여전히 출렁이는 바다 물결처럼 잔잔해지지 않으니 저는 대체 무엇이 부족한 걸까요? 그러자 아난 존자는 고개를 들어 자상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살짝 저었습니다. 달마가여, 너무 서두르지 말게. 지식과 지혜는 다르다네. 지식은 머릿속에 저장되지만 지혜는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는 것이지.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약사불을 찾아가 보게나. 그분은 의술에도 능통하지만 마음을 치유하는 탁월한 통찰도 갖추고 계시다네. 내일 아침 유리광경사에 가서 그분께 여쭤보도록 하게. 다음 날 새벽, 달마가는 아난 존자의 조언대로 유리광경사를 찾았습니다. 넓은 북쪽 들판이 펼쳐진 곳에 자리한 소박한 건물이었고 근처에는 온갖 약초의 향기가 감돌았습니다. 경사 뒤편의 큰 보리수 아래에서는 약사불께서 차분히 명상에 잠겨 계셨고 그 곁에는 여러 귀한 약재와 치료 도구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달마가는 공손히 인사한 뒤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미 셀 수 없이 많은 경전을 배웠고 3장 12부를 두루 익혀왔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제 마음이 편안하게 머물지 못하고 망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제발 가르침을 주십시오. 그러자 약사불께서는 눈을 뜨고 간절한 마음을 품은 젊은 비구를 조용히 바라보더니 물었습니다. 그대가 익힌 많은 경전 중에 옴마니반메훔이라는 여섯 글자의 의미를 깊이 살펴본 적이 있는가?
달마가는 순간 멈칫하더니 약간은 민망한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물론 압니다. 수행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외우는 진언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육자진언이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6글자에 불과한데 제가 원했던 것은 훨씬 더 난해하고 복잡한 수행법이었거든요. 약사불께서는 직접적인 대답 대신 옆에 놓인 정교한 옥돌 약그릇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그릇에 뭐가 보이는가? 달마가는 얼핏 보고 그저 약그릇 하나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더 자세히 들여다보게. 약사불의 조용한 말에 달마가는 가까이 다가가 허리를 숙였고 곱게 빻은 약가루 표면 위에 작게 새겨진 옴마니반메훔 글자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미세한 분말로 정갈하게 배열되어 있었고 그 정성에 달마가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약사불께서 설명을 이었습니다. 이 약가루는 내가 만든 가장 소중한 처방일세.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귀한 약이지. 그리고 이 6글자 또한 마찬가지라네. 겉으로 보면 단순해 보이지만 우주의 법칙과 진리를 고스란히 품고 있지. 때로는 가장 심오한 지혜가 가장 간단한 가르침 속에 녹아있는 법일세. 그러고 나서 약사불은 수놓은 주머니에서 정교한 육각 나무 상자를 꺼냈습니다. 뚜껑을 열자 색색의 보석 6알이 반짝이는 햇빛을 받으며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약사불께서는 이어서 이 6글자는 각각 수행의 한 측면을 상징하네. 옹은 몸, 마는 말, 니는 마음을 뜻하며 배는 업장 소멸, 매는 지혜, 훙은 모든 소원을 이루는 힘을 의미한다네. 그리고 각각의 글자마다 연결된 색깔이 있으며 그 색이 가진 에너지 역시 수련에 큰 도움을 준다네. 예를 들어 옹은 순백의 빛, 마는 초록의 빛, 니는 깊고 푸른 하늘빛, 배는 투명한 빛, 매는 황금빛, 훙은 붉은 빛을 띠고 있지. 이 보석들은 각각 고유한 에너지를 담고 있지만 함께 모아지면 훨씬 더 큰 울림을 만들어낸다네. 육자진언도 마찬가지라네. 각 글자가 만들어내는 진동이 서로 어우러지면 아주 특별한 에너지가 형성되지. 그 에너지가 내 몸과 마음, 그리고 주변 환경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게 되지. 달마가는 궁금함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 육자진언을 어떻게 익히면 좋을까요? 그제야 자신이 너무 단순하다 여겨 무시했던 가르침에 중요한 비밀이 담겨 있음을 깨달은 듯했습니다.
약사불께서는 육각 상자를 달마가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여섯 보석을 몸에 지니고 매일 옹 마니베 메훙을 108번씩 외우게. 그리고 각 글자의 의미와 색을 떠올리면서 염송하되 처음에는 밋밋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야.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 이어 가보게나. 조금씩 그 오묘함을 느낄 날이 올 것이네. 달마가는 그 상자를 정중히 받아들고 수행처로 돌아갔습니다. 사실 마음 한편엔 여전히 의구심이 있었지만 약사불의 말씀 덕분에 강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찾아 헤매던 답이 혹시 이 여섯 글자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한 달 동안 달마가는 날마다 정해진 횟수만큼 육자진언을 외웠지만 습관적인 반복에 그칠 때가 많았습니다. 머릿속으로는 다른 경전이나 복잡한 교리를 떠올리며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달이 되자 그는 이 방법에 좀 더 진지하게 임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염송할 때마다 각 글자와 연결된 색, 그리고 그 의미를 구체적으로 그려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옹을 외울 땐 하얀 빛이 머리 위에서 온몸으로 스며드는 모습을 떠올렸고, 마를 외울 땐 초록의 빛이 내 말과 언어를 정화하는 이미지를, 니에서는 깊은 푸른빛이 마음속 번뇌를 씻어내는 느낌을 떠올렸습니다. 배에서는 투명한 빛이 업장을 씻어내고, 매를 외울 땐 황금빛 지혜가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장면을 상상했고, 훙에서는 붉은 불꽃 같은 에너지가 원만한 힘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며 집중했습니다. 이렇게 염송하자 달마가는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마음이 점차 안정되고 고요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머릿속에 온갖 잡념이 부글부글 끓어올랐지만 이제는 이전보다 훨씬 잠잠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육자진언을 외울 때면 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선명한 집중 상태를 체험했고 그 덕분인지 일상에서도 불안과 초조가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 달 무렵, 달마가는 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밤, 그가 여느 때처럼 육자진언을 염송하는데 갑자기 머리 꼭대기에서 따스한 기운이 온몸으로 흘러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신의 세포 하나하나가 깨어나는 듯 새삼스러운 생기와 활기가 돌았습니다. 마음속 번잡함도 눈 녹듯이 스르르 사라지고 그 자리를 깊은 평안과 기쁨이 대신했습니다. 시간은 흐르지만 그는 그 고요한 기운 속에서 더욱 또렷한 의식을 유지할 수 있었고 이전에는 몰랐던 내적 안정감을 깨달았습니다.
수행을 거듭해 가던 어느 날, 비가 쏟아지며 천둥번개가 치는 밤이 찾아왔습니다. 닮아가는 빗소리를 배경 삼아 여전히 염송을 이어갔는데 한참 몰입하던 중에 극적인 평화가 가슴 깊이 깃드는 걸 체험했습니다. 창밖에서 번쩍이는 번개와 울리는 천둥 소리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고 자신을 감싸는 그 고요한 에너지를 아주 또렷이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곁에 두었던 그 육각 상자 속 여섯 보석에서 은은한 빛이 뿜어져 나와 방 안이 따스하고 신비로운 에너지로 가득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비가 그치고 맑은 해가 떠올랐을 때 닮아가는 곧장 약사불께 그 체험을 전하고 싶어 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길에서 중병으로 고생하는 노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길가에 힘없이 쓰러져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전염병이 두려워 가까이 가길 꺼렸습니다. 닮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자마자 측은한 마음이 일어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르신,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그러자 노인은 숨을 몰아쉬며 힘겹게 대답했습니다. 며칠째 통증이 심하고 식사도 제대로 못했소. 이러다가 곧 죽게 될 것 같아. 닮아가는 망설임 없이 그 노인 곁에 앉아 조용히 육자진언을 염송하기 시작했습니다. 본래는 단지 조금이라도 마음의 위안을 드리고 싶었을 뿐이었는데 집중해서 염송하고 있으니 어느 순간 그 여섯 글자가 마치 따스한 햇살처럼 노인을 감싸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노인의 호흡이 차츰 안정되고 창백했던 얼굴에 미세하게 홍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주위 사람들도 하나둘 모여들었고 닮아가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진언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노인이 기운을 되찾고 스스로 상반신을 일으켜 앉을 수 있게 되었죠. 노인은 깜짝 놀라 달마가에게 물었습니다. 젊은이, 나에게 무슨 짓을 한 것인가? 몸이 거짓말처럼 한결 나아졌네? 달마가 역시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단지 육자진언을 염송했을 뿐입니다. 그 순간 그는 약사불이 말한 이 진언은 흔한 글자들이 아니며 그 자체로 대단한 에너지를 지닌다 라는 뜻을 새삼스럽게 깨달았습니다. 그 진언의 힘이란 실제로는 보석이 아니라 바로 수행자의 맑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도요. 집중하는 힘이 극에 달하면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과 환경에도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달마가는 노인에게 음식과 물을 건네며 한적한 곳에서 쉬도록 도운 뒤 다시 약사불을 뵈러 길을 재촉했습니다. 그가 유리관경사에 도착하자 약사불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네가 무언가를 느낀 모양이군. 달마가는 공손히 예를 올리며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이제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육자진언의 힘은 밖이 아니라 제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요. 제가 오직 그 여섯 글자에 집중하자 놀라운 힘이 생겨났고 심지어 한 노인의 병고까지 누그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약사불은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옳다네. 이 육자진언은 관세음보살의 마음이 담긴 소중한 열쇠이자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보물창고를 여는 방법이라네. 각 글자마다 의미하는 바가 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자네의 몸과 입과 마음, 즉 삼업을 맑게 닦는 것이지. 약사불은 달마가를 데리고 경사 뒤편의 꽃이 만개한 정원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관세음보살의 돌상이 세워져 있었고 아주 자애로운 표정으로 모든 존재를 굽어보고 있었습니다. 약사불은 바닥에 앉아 손짓으로 달마가에게도 앉으라 하더니 다시 한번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옹은 우주의 본초적 소리이자 시작이며 우리 몸의 정화와 연결된다네. 이 한 글자를 집중해서 염송하면 내 몸이 근본 에너지와 하나가 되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지. 많은 언어를 맑히는 힘과 연결되어 있네. 우리는 말로 참 많은 거짓과 상처를 만들어내는데 말을 염송함으로써 언어가 점차 진실하고 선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네. 니는 마음의 맑음을 뜻한다네. 생각이라는 것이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상상에 묶여있기가 쉬운데 니를 염송하면 바로 지금의 순간에 머물며 불필요한 번뇌에서 벗어나기가 수월해지지. 배는 연꽃을 상징한다고도 할 수 있네. 더러움 속에서도 피어나는 순수함처럼 우리의 업장을 씻어내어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어주지. 매는 지혜를 비추는 등불 같은 것이네. 머릿속 지식이 아닌 삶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이며 이 글자가 가진 힘은 우리의 무지와 망상을 꿰뚫어 보여주지. 마지막으로 훙은 모든 소원을 이루는 씨앗이라고 할 수 있네. 앞선 다섯 글자가 차례로 깨어나면 훙이 우리를 완전한 깨달음과 해탈의 길로 이끌어주지. 여섯 글자가 합쳐진다면 그것이야말로 몸, 입, 마음이 온전히 맑아지는 과정이지.
보통 사람에서 깨달음에 이르는 원대한 길이 바로 이 육자 안에 농축되어 있네. 쉽게 보이지만 사실 가장 귀중한 핵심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육자진언일세. 달마가는 그제야 머리가 맑아지는 듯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저처럼 복잡한 교리만 붙잡고 있던 사람에겐 오히려 이렇게 단순한 게 더 소홀히 여겨졌나 봅니다. 그런데 사실 가장 중요한 진리는 이렇게 간결한 데 담겨 있을 수도 있군요. 마치 스승님께서 만드신 약 처방도 재료는 몇 가지 되지 않지만 뛰어난 치료 효과가 있는 것처럼 이 여섯 글자에도 엄청난 치유와 깨달음의 힘이 숨어 있었던 거군요. 약사불은 달마가를 바라보며 만족스럽게 웃었습니다. 자네가 제대로 깨달은 것 같군. 육자진언을 대명주라 부르는 이유는 그 여섯 글자가 모든 무명을 밝히고 모든 중생이 마음속 광명을 찾게 해주기 때문이지. 마음의 자비와 지혜가 가득 차면 이 여섯 글자는 우주와 이어지는 다리가 되어 줄 것이네. 달마가는 문득 그 여섯 보석이 떠올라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보석들은 정말 특별한 힘을 갖고 있는 건가요? 그러자 약사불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것들은 그저 보조물일 뿐이네. 진짜 힘은 자네 마음에서 비롯되지. 육자진언에 전심으로 몰입하면 자네 마음이 관세음보살의 큰 자비와 공명하게 되고 결국 상상조차 못할 힘이 샘솟는다네. 그 보석들은 단지 집중을 돕는 도구였을 뿐이고 자네 마음속 문이 이미 열렸다면 이제 더는 그것들에 매달릴 필요는 없을 것이네. 달마가는 그날부터 더욱 열심히 육자진언을 익혔습니다. 그가 염송할수록 마음은 한층 잔잔해졌고 지혜 또한 더 깊어지는 듯했습니다. 무엇보다 달마가는 점차 자신이 얻은 고요와 통찰을 주변 사람과 나누게 되었고 그 영향력이 점점 퍼져나갔습니다. 힘든 병에 걸린 사람이나 마음에 시름이 가득한 이들도 달마가의 염송을 함께 듣고 있으면 이유 모를 편안함과 힘을 얻곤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달마가는 존경받는 큰 스승이 되었고 가르침은 간결하지만 그 힘은 매우 컸기에 많은 이들이 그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느 날 수행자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도대체 그 오랜 세월 동안 어떻게 그런 지혜를 얻으실 수 있었습니까? 어떤 비밀이 있는 건가요? 달마가는 부드럽게 웃으며 그 익숙한 여섯 글자를 다시 한번 조용히 읊조렸습니다.
옴마니반메훔, 바로 이 안에 우주의 모든 비밀이 담겨있지. 마음을 다해 체득한다면 누구라도 깨달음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단다. 말년이 되었을 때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평생 동안 깨우친 것 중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무엇인가요? 달마가는 잠시 창밖 멀리 눈 덮인 산을 바라보더니 다시 육자진언을 차분히 읊고 나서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가장 심오한 지혜는 때론 가장 단순한 가르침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이네. 마치 육자진언처럼 단순해 보여도 그 안에 해탈의 모든 비밀이 숨어 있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답을 밖에서 찾으려 하고 어려운 경전과 복잡한 이론에 사로잡혀 버리지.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자신 마음 안에 이미 들어있는 걸 깨닫는 일이네. 수행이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바꾸는 과정이네. 이 여섯 글자를 온전히 꿰뚫어 본다면 사실 불법의 핵심 역시 자연스레 드러나게 되지. 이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전해지며 수행에 임하는 모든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겉으로 단순해 보이는 가르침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엄청난 힘이 담겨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오늘날처럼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온갖 지식과 이론에 치여 정작 내면의 고요와 청명을 잃기 쉽습니다. 그래서일수록 더욱 기본으로 돌아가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수행법에 몰입해야 마음의 평화와 지혜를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육자진언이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 온 이유는 그 짧은 형태 안에 가장 핵심적이고도 깊은 가르침이 들어있기 때문일 겁니다. 해탈의 길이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 곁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이 여섯 글자가 일깨워주는 것이지요. 머릿속 복잡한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자리에서 육자진언에 집중해 본다면 누구라도 내면의 맑음과 본래의 생명력을 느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가장 단순해 보이는 것이 오히려 가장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